대체공휴일을 포함한 나흘간의 추석 연휴가 다가왔습니다. 명절을 보내고 나면 크고 작은 후유증에 시달리는 분들 많으신데요. 건강한 명절 즐기는 요령, 이승섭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명절마다 반복되는 교통 대란. 직장인 이현진 씨도 고향까지 왕복 10시간 동안 운전하다 보면 후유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제 엉덩이나 허리나 어깨가 좀 결리기도 하고요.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다음에 직장 출근하게 되면은 영향이 있어서 좀 더 피곤하기도 하고 한 것 같습니다.
등받이를 90도로 세운 뒤 엉덩이를 뒤로 밀착시켜 허리를 꼿꼿이 펴고 팔은 30, 40도 구부려 운전대 상단을 잡는 것이 올바른 자세입니다. 한두 시간마다 쉬면서 어깨와 목, 허리와 다리의 근육을 풀어주면 피로는 물론 멀미도 막을 수 있습니다.
머리를 좀 고정한 상태에서 편안한 자세로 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시선은 창밖을 보시면서 경치에다 시선을 고정한 채로 가시는 게 멀미 예방에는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앉아서 음식을 만드는 주부들은 허리와 어깨, 손목에 무리가 가기 마련인데 역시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칭으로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과식과 과음은 금물, 특히 명절 음식은 기름지고 열량이 높아 소화불량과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비상시엔 응급의료정보 스마트폰 앱으로 연휴 동안 진료하는 병원과 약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긴 여행과 연휴에도 평상시와 다름없는 생활 방식을 유지해야 피로감 없이 일상에 돌아올 수 있습니다.
내일 논다고 해서 늦게 잔다거나 하면 일상 리듬을 좀 해칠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연휴 마지막 날에는 좀 일찍 수면을 취하는 것이 다음날 생활하는 데 도움이 좀 됩니다.
무엇보다 가족 간의 배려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스트레스와 명절 후유증을 없애고 즐거운 추석을 보내는 지름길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